판매수 리뷰 최고 요가매트 TOP3 상품 정보. 에바핏 NBR 프리미엄 요가매트 20mm는 뛰어난 쿠션감과 넉넉한 사이즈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고무 재질인 NBR로 제작되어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며 두께가 20mm로 관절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사이즈는 폭 800mm, 길이 1850mm로 성인 남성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운동 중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생활 방수 기능이 있어 관리도 쉽습니다. 또한 가방과 스트랩이 포함되어 있어 휴대성과 보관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다양한 운동에 적합한 이 매트는 홈트레이닝은 물론 요가, 필라테스 등에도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에바핏 NBR 요가 매트로 더욱 즐거운 운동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제품은 코멧 NBR 10mm 요가 매트입니다. 이 매트는 고무 재질인 NBR로 제작되어 뛰어난 쿠션감과 복원력을 자랑합니다. 크기는 1830mm의 길이와 610mm의 폭으로 넉넉하여 다양한 운동에 적합합니다. 특히 10mm 두께는 관절 보호에 효과적이죠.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탁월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관할 때는 포함된 벨크로 스트랩을 활용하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매트는 홈트레이닝이나 여행 시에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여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운동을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코멧 홈트용 요가매트 2단입니다. 이 매트는 65cm의 폭과 180cm의 길이, 두께는 4cm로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 다양한 운동을 지원합니다. PE 원단과 PE 폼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이 간편해 실용적입니다. 배송된 상태에서 청결하고 냄새가 없다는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운동할 때 적당한 쿠션감으로 무릎이나 팔꿈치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안정적인 바닥감을 제공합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운동하기 위한 최적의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